자, 함께 외쳐볼까요? 통!
했냐?
오늘 강연과 관련해가지고 궁금한 점이라던가 여러분께서 나누고 싶은 사연들 소통남에 달아주셨는데요. 저희가 몇 가지 사연을 뽑아가지고 와봤습니다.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다양한 이름을 갖게 되는데요. 교수님은 강연가, 교수, 소장이라는 이름 말고 갖고 싶은 이름이 또 있으세요? 개그맨 김창옥도 어울리네요. <laughs> 이렇게 쓰셨어요.
근데 저는 아직까지는 김창옥이 좋은 것 같습니다. 좀 교수라는 이름도 강사라는 이름도 뭐 선생님이나 대표 이런 이름도 약간은 저한테는 한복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한복이요.
한복 되게 좋은데 제가 한복 입어보니까 약간 설날 장기자랑 같은 느낌이
외국인 장기자랑.
철이 안 나서 그럴 수도 있는데요. 아직은 저는 그냥 김창옥이 좋은 것 같아요.
그냥 김창옥.
좀, 예, 그냥. 근데 이제 사람들이 부를 때 그냥 그러기가 어렵잖아요.
네.
그냥 뭐 부를 때, 안녕하세요. 그냥 김창옥이네. <laughs> 이렇게 하기 어려워서 뭐 앞뒤에 뭔가를 붙이긴 하는데, 그래서 저는 요즘에 좀 가까이 지내게 되면 얼른 그냥 형 동생으로 가자.
네.
계속 볼 사람이면 그냥 뭐 형, 누구 형, 뭐 이렇게 이름 부르면서 뭐 승환이 형, 뭐 창우가 이렇게.
네.
근데 그 지금 우리 피디님 눈빛이 이제 누나라고 불러라. 나 누나다, 창호가, 이런 <laughs> 느낌이신데 저는 네, 그렇죠.
말까지 말고. <laughs>
호락호락한 누나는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
교수님 사연 들어볼까요? 네.
9년 전에 교수님을 우연히 골프장에서 만났습니다. 골프장에서 만났습니다. <laughs> 야, 이거. 아니, 근데 제 말씀, 제 얼굴 빨개지네요, 진짜. 아, 저 골프 안 치고, 지금도 안 치고 골프 못 치거든요. 아니, 골프가 나쁜 것도 아니고요.
캐디하러 가셨어요?
아니, 그게 아니고요. 누나, 그게 아니고요. 제가 골프장에 이렇게 우리 여성분들 그 강연하러 갔었을 때 아마 그분이 그때 저를 만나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14년 동안 했던 제 직업을 바꾸기로 결심했습니다. 앞으로 1년이란 시간을 나를 위해서 쉬기로 했습니다. 제가 이런 결정을 내릴 수 있었던 건 교수님의 목소리가 인생을 바꾼다라는 책의 영향도 있습니다. 1년 동안 어떻게 쉬어야 할까요?
이분은 한번 얼굴 볼까요?
네, 혹시 손 한번. 아, 네. 제가 어떻게 만난 건가요, 선생님? 제가 기억을 못해서 그러는데.
그때 제 직원들이랑 같이 강의하러 오셨었어요.
아, 그렇죠.
네.
맞죠?
네.
그럼 14년 동안 골프장에서 일하셨어요? 한 일을?
아, 저는 골프 프로고요. 2000년도인가부터 제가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14년 동안 골프 선수로서 계속 그러면은 그쪽 골프 일을 하셨다가 다른 일을 하시겠다고 결심한 가장 큰 계기가 뭡니까?
내가 이 일을 정말 좋아하는 건가, 그리고 행복하지 않고.
어떤 일을 그럼 앞으로 하시고 싶으세요?
1년을 쉬게 되는 이유가 이제 제가 제일 가장 하고 싶은 일이 바로 시작하려고 하니까 주위의 반대가 너무 심해서 그냥 사업입니다.
어떤 일입니까?
미국, 그러니까 네, <laughs> 좀
미국하고 밀수를 하려고 하는 겁니까? 지금 골프채 안에 밀수품 넣어가지고 어떤 일, 어떤 걸?
골프랑 네. 화장품이랑 이제 건강식품 쪽 일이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근데 그렇게 갑자기 이 14년 동안 특별히 전문성 있는 일을 하다가 딱 하려는 게 쉽지는 않았을 텐데, 그럼 하겠다고 결심을 하셨고, 그리고 이 일에 선생님이 가치를 느끼시는 거죠.
네. 네.
그쪽 일에.
네. 네.
뭐 비전도 있고 가치가 있다.
네. 네.
그럼 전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선생님이 골프를 하시든 화장품을 하시든 건강식품을 하시든 무엇을 하시든 선생님의 존재의 가치가 그러한 것들로 결정되는 것은 아니다. 그냥 선생님은 선생님으로 이름으로 소중한 인생이고 인간이고 시간이다. 그러니까 제가 보기엔 자기의 존재와 자기의 역할을 우리가 조금 분리해서 나의 존재는 내 존재대로 있고 내가 그 역할을 하는 건 하는 것이다. 이렇게 사고하는 것이 훨씬 더 건강한 방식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일을 꼭 잘해서 내가 사람들이 이걸 많이 해야지 그런 것보다는 내 길을, 내가 가치 있다고 느끼는 그 길을 간다. 이것이 인생이고 삶은 소풍과 같고 삶은 여행과 같으니 골프할 때처럼 열심히 하시겠죠. 네. 그러면 잘 되실 겁니다. 운동선수 운동하는 것처럼 사업하면 웬만하면 거의 잘 됩니다. 다만 밀반입만 하시지 마셔라.
새로 하시는 사업 잘 되라고 박수 한번 쳐드릴까요?
한국의 인간관계가 좀 힘들어요. 어때요?
이제 위에 사람은 항상 말이 맞고 밑에 사람은 말 안 듣고 뭐.
저 얘기하는 건가요?
사실은 한국에 살면서 참 이 나라가 저랑 잘 맞는다, 행복했다고 생각을 했는데요.
네.
제가 옛날에 왕따를 좀 학창 시절에 좀 당하고 그다음에 한 초등학교 6학년부터 중학생 뭐 지금까지 성격을 고치려고 많이 노력을 했거든요. 제가 작은 소망이 있다면 제가 사는 동안에 진짜 사람들한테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일 수도 있지만 몇 명이라도 이렇게 사람들에게 행복을 주는 사람이 되고 싶거든요. 어떻게 하면 제 성격이 밝아질까요?
혹시 말하는 거 말고 글을 쓰는 거나 사진을 찍는 거나 아니면 본인이 다른 거에 조금 흥미가 있고 반복해서 해본 뭐 그런 분야는 혹시 있습니까?
사진 찍는 건 되게 좋아해요.
사진 찍는 거.
네.
어떤 사진 좋아하세요? 뭐 풍경이나 남자 몰래 찍고 뭐 이런 거.
풍경이나 <laughs> 아니요, 아니요.
그거 오케이, 오케이. 지금 웃을 때 예뻤어요? 지금 웃을 때는 평상시 딱 가만히 있을 때 얼굴하고 완전 다르게 예뻐요. 사람은 생긴 걸로만 절대 예쁜 게 결정되지 않아요. 사람은 사진이 아니라 동영상이거든요. 얼굴이 얼이 담긴 꼴이라는 뜻이래요. 혼이 담겨 있는 그릇이라는 말이래요.
네.
근데 우리는 얼짱얼짱했다고요. 얼굴 예쁜 애들을. 그건 틀린 말이에요. 정확하게 얼짱이라고 했던 사람들의 그 의도는 꼴짱을 말한 거예요. 그럼 말대로 하면 얼의 짱이라는 건 혼이 좋다는 말이에요. 혼, 이 사람 철학, 이 사람이 세상에 대한 마음가짐, 진정성. 근데 제가 보기에 우리 선생님의 그 작은 목소리이지만 그 안에 분명히 세상에 대한, 사람에 대한 진정하고 따뜻한 마음이 제가 보기엔 있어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을 믿어야 돼요.
네.
구체적 기술로 뭐 이렇게 하나 팁을 드리고는 싶어요. 사진이나 글이나 어떤 다른 무엇으로 우리 선생님의 그 생각하는 사고가 표현되어질 수 있는 게 표현되어지면 약간 오히려 목소리가 작고 더듬거리지만 그 진정성이 이 작품에서 느껴진 게 이 사람이라고 할 때 이거는 캐릭터가 될 수도 있어요.
아.
그러니까 나로, 좀 모지라도 나로. 응?
네.
그리고 왕따를 당한 건 그거는 우리 선생님의 문제가 아니라 어린 시기에 잘 몰랐던 아이들의 그 마음에서 나온 거예요. 내가 뭔가 이상하거나 잘못하거나 그래서 자꾸 당했다고 나를 자책하면 더 들어가 버려요. 우리 요 카메라 보고 내가 진짜 나에게 하고 싶은 말.
서연아, 잘하고 있고 꼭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주는 사람이 되자.
우리 저 선생님이 아까 초반에 딱 웃을 때 그 표정이 있어요. 꼭 봐요. 그리고 그거 대형 브로마이드로 제작하여가지고 집 아파트예요? 단독주택이에요?
아파트예요.
단지 전체에 걸어버려요. 그냥. 본인이 되게 매력 있는 여자라는 걸 잊으면 안 돼요. 근데 그게 얼어서 매력이 없어 보였던 거예요. 얼고 굳고 눈치 보니까. 그게 녹으면 매력적인 인간이 보일 거예요. 네. 이렇게 해맑게 손드는 남자는 처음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수원에서 온 박정석이라고 하고요. 여기 저희 가족들이 계셔서 엄마 아빠가 계셔서 네, 어머니, 아버지하고 저희 여동생인데요.
아, 그래요? 어떻게 되세요? 아, 그래요?
예, 제가 원래 개인적으로 좀 나서는 걸 좋아해서 네, 23살 대학생입니다.
대학생?
제가 개인적으로 조금 눈치를 많이 살피는 편입니다. 그래서 좀 다른 사람들의 시선에 대해서 아, 내가 이런 행동을 했을 때 다른 사람은 어떻게 생각을 할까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어릴 적부터 많이 생각을 해왔거든요. 이제는 제가 다른 사람의 눈치와 시선에서 좀 벗어나고 제가 원하고 제가 정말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싶은데
뭐예요?
창업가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꿈을 갖고는 있는데 이거를 가지고서 쭉 밀고 갔을 때 미래에 나의 모습이 걱정이 된다라는 게 좀 있거든요.
네. 네.
혹시나라도 이 길이 예, 그죠.
망할까 봐요?
말아먹을까 봐. 예.
오케이, 좋아요. 첫째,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눈치 보는 걸 없애려고 하지 말고 눈치가 센스가 되면 좋겠다. 근데 눈치하고 센스의 차이는 뭐냐? 눈치는 내 중심이 없이 상황만 살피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치 볼 땐 이렇게 하잖아요. 센스는 내 중심이 딱 있고 상황을 판단하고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딱 결정하는 거예요. 그 센스. 그러니까 이 감각을 없애지 말고 이 호흡을 키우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미 23살에 제가 보기에 그걸 너무 많이 갖추려고 하지 말고 실수하면서 가라. 그리고 사업이 될지 안 될지는 아무도 몰라요. 그건 용한 분들만 맞힐 수 있어요. 동쪽으로 가 이놈아! 동쪽으로 가 귀인이 나온다. 내라. 아무도 될지 안 될지는 알 수 없어요. 그래서 삶은 더 조심스럽고 경외롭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될지 안 될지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그렇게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 우리 학생의 몸에 기억되고 저장된다는 거예요. 그게 몸에 기억되는 게 재산이다. 그러니까 실패냐 성공이냐에서 자유로워져라.
그러면 훨씬 잘 될 확률이 꽤 높아지는 건 사실일 거예요. 참 인상이 참 아드님이 좋네요. 참 이렇게 액자로 이렇게 담으면 정말 영화 같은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여기 앞에서 보시면은요, 정말 이렇게 그 뒤에 인상 쓰시는 분들 빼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참 영화에 나올 법한 되게 아름다운 포스터 같습니다. 혼자 오셨어요?
네.
아, 우즈베키스탄에서 오셨는데 근데 얼굴이 어디서 많이 뵌 분인 것 같은데요?
아니요, 처음 왔어요.
아, 그래요? 저희 형 닮았는데? 한국에 오신 지 얼마 되셨어요?
2년 됐어요.
2년.
네.
야, 근데 2년인데 한국어로 하는 이 토크쇼, 그리고 제 말이 표준적 언어가 아닌 게 많은데, 맞죠?
네, 맞아요.
한국어 이제 배웠으니까 한국에서 일을 하고 싶습니까? 아니면 우즈베키스탄 가서 한국과 관련한 일을 하고 싶습니까?
관련이라고, 관련.
관련된 일을?
예, 여기 회사에서 좀 안 맞아요.
아, 여기 회사에서?
예, 이제 여기 있는 시스템이랑 거기 시스템이 달라요. 여기서 이제 제일 한국에서 힘드는 거는 인간관계잖아요. 뭐,
한국의 인간관계가 좀 힘들어요. 어때요?
예, 익숙하지 않아요. 이제 위에 사람은 항상 말이 맞고, 위에 사람은 항상 말이 맞고, 밑에 사람은 말 안 듣고,
저 얘기하는 건가요? 제가 되게 찔리네요. 아, 위에 사람은 말이 많고 밑에 사람이라고 하는 분들은 말이
이제 선배, 후배 뭐 이런 거 시작하잖아요. 뭐 선배는 항상 말을 해야 된다, 뭐 이렇게.
선배는 야, 너 그거 하고 후배는 뭐.
예, 이렇게
우즈베키스탄은 좀 안 그렇습니까? 어때요?
친구처럼 지내요.
아, 친구처럼.
예, 하고 싶으면 선배라고 부르고 아니면 안 부르고 반말해도 되고 마음대로 그냥 편하게.
한국에 와서 그래도 고마운 한국 사람 있었습니까?
너무 많습니다.
제일 고마웠던 사람 딱 한 사람만 대보세요.
교수님이요, 교수님.
교수님.
네, 처음 왔을 때 예, 도와주고 이렇게 하고, 예, 이제
처음 왔을 때 도와주고. 우리 한 번만 교수님께 우리 영상 메시지 한번 하시죠. 우즈베키스탄 말로 한 번만 해주세요.
라흐마,
진짜인지 봐야 되겠어요.
라흐마트.
오늘은요, 우리 어디에서 오셨을까요? 어디요? 제주도 한번 가신 적 있으십니까? 없어요? 아, 그럼 이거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누구랑 가고 싶습니까?
친구랑.
친구?
네.
여자입니까? 남자입니까?
여자.
여자! 우리 이 프로그램 쭉 보셨으니까 한마디만 딱 얘기해 주세요. 나 오늘 이 프로그램 보면서 난 이런 생각했다.
한국 사람들 마음을 좀 이해가 됐습니다. 좀 마음이 좀 무거운 걸 알게 됐습니다.
지금 이렇게 가면 안 되거든요. <laughs> 자, 이렇게 가면 안 되는데 좋은 말 좀 해줘요. 좋은 말.
그 포기하지 않게 계속 자기 이제 선택했던 전공이나 어떤 목적으로 계속 이제 가려고 그거를 마음을 먹었습니다.
한국 사람 다 됐구나! <laughs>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그래도 참 이게 외국 분이 이 강연을 계속 들으신다는 게 쭉 보시고 느끼신 거 한번 얘기해 주세요. 어떠신가?
제가 사실은 한국에 살면서 이것저것 많이 해요. 저는 이제 엄마라서 주부로서 그다음에 회사도 다니고요. 봉사활동도 있고요. 취미도 생각해보니까 한 5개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한국에 살면서 참 이 나라가 저랑 잘 맞는다, 행복했다고 생각을 했는데요. 근데 교수님 강의 들어보고 이것저것 했던 거는 제가 제 자신을 여기서 아직 못 찾았다는 걸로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때까지 이렇게 많은 일 조금 줄여서 대신에 이나라는 이름을 <laughs> 많이 듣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그래요. 우리 이나 씨가 얘기한 것처럼 그 말이 참 맞는 것 같아요. 너는 이나고, 그래, 너는 우리 친구고, 명찰에 자기 이름을 갖고 있는 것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는 우리 이름으로 누군가에게 소중한 사람이라는 걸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건강하시고 또 건강하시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힘을 불어 넣어준 것 같아서 너무너무 좋았던 것 같고
YTN에서 이런 강의가 기획되어서 더 뜻깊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삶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너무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항상 응원할게요.
화이팅! <laughs>
반갑습니다. 김창옥입니다. 이 강을 넘어야 합니다. 그리고 아버지한테 얘기해야 됩니다. 스트레이트 했는데 괜찮아요? 귀신이냐? 이렇게 젖어들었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저주요?
저주가 아니고 내 열등감 누가 알아볼까 봐 자기를 지키는 게 정말 힘들어요.
소나기
돌아오세요!